논란이 되고 있는 차별금지 법안 속 차별과 인권의 의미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따뜻한 가정을 위한 솔루션 와이젠 와이드 온기 있는 집입니다. 최창섭의 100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섹션을 통해 더 깊이 있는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 CGN 투데이입니다. 차별금지 법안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차별금지 법안의 차별과 인권의 개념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차별과 겉모습은 같지만 다른 의미인 차별금지법 속 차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전해드립니다. CGN투데이 기획보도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진실과 거짓은 네 번째 순서입니다. 김현장 기자입니다.
1948년 제정된 세계인권선언은 많은 나라들이 평화, 인권, 차별금지 등과 관련한 법을 만드는 데 근간이 되었습니다. 차별금지법 제정의 필요성을 제기하는 측에서도 세계인권선언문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이 세계인권선언문에 따르면 당연히 차별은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차별금지법안 찬성자들이 말하는 차별과 권리의 의미는 세계인권선언문 제정 당시의 차별, 권리의 의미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단지 이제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는 어떤 성적 지향이나 성적 정체성을 가진 차별을 생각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남자하고 여자가 결합돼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당연하다, 자연스럽다, 이게 보편적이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로 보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논의가 그 당시에는 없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순수한 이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성적 지향에 의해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는 내용으로 2008년 아르헨티나가 유엔 총회에 붙인 결의가 아닌 공동성명 속 차별에 대한 해석도 우리가 생각하는 차별과는 크게 다릅니다.
성적 정체성으로 예를 들어서 뭐 그 나라 법이 뭐 사형을 처한다랄지, 뭐 폭력, 린치를 가한다랄지, 태형을 한다랄지, 이제 다양한 어떤 체벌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것이 그런 식의 고통을 받아야만 될 이슈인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차별을 하지 말자.
당시 이 공동성명에 60여 개 국가가 반대를, 90여 개 국가가 지지를 표했는데 이 역시 의미하고 해석하는 바가 국가마다 다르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차별금지라는 게 결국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동일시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나라도 있고, 또 어떤 그 안에서 좀 보수적인 나라들은 요거하고 요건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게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LGBT를 옹호하는 당사자들이나 NGO들은 그것이 차별금지의 유엔의 선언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를 인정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동성애자들에 대한 법적, 제도적 차별 현황은 어떠할까요? 일부 중동 국가 등에서는 동성애를 이유로 태형, 사형 등이 이루어지기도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제 동성애 내지는 동성 간 성행위의 자유가 인정되는 거하고 이 성적 지향의 법적 제도적 보장을 명확히 구별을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건국 이래로 법적으로 동성애를 금지하거나 형사처벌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성애를 이유로 하는 차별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동성애가 금지되거나 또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차별이 허용되지 않는 우리 사회에서 이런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된다는 것은 거꾸로 이런 올바른 성윤리의 회복과 건강한 혼인 가족제도를 추구하기 위한 토론 자체를 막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차별금지법의 제정이 허용돼서는 안 됩니다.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사회의 불이익이 있다면 동성애자들도 얼마든지 구제받을 수 있는 법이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직장에서 해고를 당한다면 당장이라도 부당해고 무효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교육이나 고용, 사회복지 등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동성애를 이유로 한 차별은 허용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 우리나라 상황입니다. 즉 이미 동성애자들에 대한 차별 조항이 없는 우리나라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야 할 이유가 없고 이는 기존의 보편적인 성가치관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 역차별을 일으키는 영역이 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동성애 합법화는 이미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동성 간 성행위를 한다고 해서 어떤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또 선택에 따라서 동성 간 성행위가 허용이 된다는 겁니다. 이 동성애를 포함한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제정은 이 동성애 차별금지 법제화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이는 동성 간 성행위에 대한 적극적 보호 및 제도적 보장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동성애자의 인권이라고 말할 때 인권의 의미도 많이 차이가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천부인권이라는 본래의 인권 개념에서 윤리도덕을 배제하고 인간의 자기 결정권만을 강조하는 그런 인권 개념이 주장이 되고 있는데요. 성적 자기 결정권도 이러한 맥락에서 그 범위가 계속 확대되어야 한다는 그런 입장들이 있습니다.
이 동성애 인권운동가들은 사회적으로 합의가 되면 무엇이든지 인권이 될 수 있다라는 인권 개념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 속 차별과 인권의 참된 의미, 자의적 해석의 가능성을 최대한 배제하고 명확하고 일관된 판례를 낼 수 있어야 하는 법의 영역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최근 대만에서 간통죄가 위헌으로 결정되면서 85년 만에 폐지됐는데요. 이에 크리스천 부부들이 다시 결혼 예배를 드리고 서약하며 결혼제도에 대한 지지를 표했습니다. 지난 6월 핀젠 침례교회에서 백상의 부부가 결혼 예복을 다시 입고 목사의 축복 속에서 결혼 서약을 재확인했습니다. 린토 침례교회에서도 다양한 연령과 배경의 부부들이 모여 특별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결혼 서약을 준비하면서 배우자를 향한 열정과 사랑을 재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May our marriage and family be rooted in you. Please bless our church, every family, every husband and wife, all brothers and sisters.
We are celebrating our 8th anniversary, so we decided to celebrate with the church. Since we had different family upbringings, we have many differences, so we had to adjust and learn self-sacrifice. I think this event is significant. We are making a statement. When marriage gets tough, we can choose to rise above it.
We feel encouraged and hopeful, which helped to improve our relationship. We are more in love now than when we were dating.
황 목사는 지난 40년간의 결혼 생활에서 어떻게 아내와의 갈등 상황을 풀어내고 서로 존중하게 됐는지 나누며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란 말씀을 전했습니다.
By holding this event, we brought everyone together. Many couples here have amazing testimonies and moving stories. Together, we stand for marriage and family values.
Coincidentally, as adultery is decriminalized, we are promoting the wonderful values of marriage.
Nowadays, young people are afraid to get married. They worry about raising kids and other issues. But I think as Christians, we have the love of Jesus within us, so we can help support one another.
이날 행사에 참석한 부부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재확인하면서 결혼의 신비와 은혜를 증언하는 삶을 살길 다짐했습니다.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갈등. 안녕하세요. 저는 고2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아들이 고2가 되고 나서부터 저희 가정의 갈등은 더 깊어지고 있어서 너무 고민이 됩니다. 사실 아들은 어렸을 때에도 그다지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모자란 아이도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의 기질이 그런 건지 워낙 건성건성하는 아이의 학습 태도가 남편의 심기를 건드린 것 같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시절 아이의 숙제를 봐주던 남편은 아이가 수학 문제를 건너 건너 대충 풀거나 적당히 외우는 것을 보더니 화가 나서 아이를 다잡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풀라고 야단치고 꼼꼼하게 풀어보라고 다그치고 암기를 시키면서 토시 하나 틀리는 것을 용납하지 않고 반복시키다 보니 아이는 남편과 함께 공부하는 것을 너무나 싫어했습니다. 제가 아이를 좀 놔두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남편은 그러면 대학 가는 것이 어렵다며 막무가내입니다. 그 바쁜 와중에도 아이의 학습 점검을 빠지지 않고 꼭 하고야 맙니다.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니 이젠 더 이상 아빠 말을 듣지도 않고 자기가 알아서 한다며 맞서기 일쑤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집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아빠와 아들 사이가 점점 더 나빠지고 있는 것을 보자니 마음이 너무 답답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많은 아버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겪었다고 아버지 학교 와서 이제 호소들을 하거든요. 여기서 보면 우선 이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꼭 공부를 잘하는 것이 정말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성공 요소일까?
음, 요소라고 생각하는 게 있죠.
예전에는 진짜 힘들었던 시대는 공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딴 길이 없었으니까 공부해야만 모든 길이 열리니까.
음, 음,
그러나 지금 세상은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다른 세상으로 엄청 바뀌었고 카네기 센터하고 하버드 대학에서 인생의 후반전까지 성공하는 요소가 뭔지를 연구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였죠?
좋은 인생, 성공적인 인생, 좋은 관계에서 온다.
좋은 관계에서 온다.
관계력이 중요하다고 그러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아버지와 아들과의 갈등이 있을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이 모든 관계 뿌리는 아버지의 관계거든요.
음,
근데 이 아버지의 관계가 어려워지면 아버지와 깊은 애착을 경험하지 못하면 계속 계속 그것이 이제 아들 경우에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계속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 공부할 것이 아니라 정말 아들이 인생을 훌륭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이 양육 방법을 좀 바꾸어야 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떠냐 하면 아버지는 굉장히 꼼꼼하고 아들은 꼼꼼하지 않는 것 때문에 아버지가 보기에 아들이 허술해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들과 아버지가 기질이 엄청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뭐 기질도 있고 성격 차이 이런 것도 한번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면 한번 성격 검사 같은 것도 해보고, 아, 우리 애는 이런 성격이구나, 나는 이런 성격이구나.
음, 음.
그러면 이거 이제 충돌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렇잖아. 저는 ISTJ이고 당신은 ENFP니까 내가 늘 당신 보기에 당신 황당해 보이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이 꿈속에 사는 곳이 되니까 <laughs> 비전 향해서 가는 사람이야.
예. 비현실적이고. 근데
비현실적이라는 것보다 이게 창조적이죠, 창의적.
내가 보기엔 비현실적으로 보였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애들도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좀 그래서 제가 아버지께서 얘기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애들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아버지가 자녀 양육하는 거 이게 참 좋다.
음,
그러나 아버지가 이 자녀들한테 할 때는 세 가지가 이제 그 아이들의 연령대에 따라서 이게 양육 태도가 변화되는데, 어렸을 때, 그러니까 입학 이전까지는 지시해 주는 거예요. command라고 그래요. 영어로 하면 이제 이렇게 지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하고, 그다음에 초등학교 다닐 때는 아이들한테 지시를 하지 말고 이렇게 지도해 주는 코칭, 요새 막 감정 지도 코칭 해주는.
코칭 해주는 거.
그 다음 이제 단계에서 청소년 될 때까지는 초등학교 이후에 중학교 들어가서 사춘기 지나고 이럴 때는 지원, 서포트 해주는 거예요.
서포트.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근데 지금 이게 고등학생한테 지원이 아니라 지금 계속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아이들은 이제 감정이 상하고 아버지의 관계가 깨지면 공부는 둘째치고 그 아이 인생을 무너뜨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께서 강조하는 것 중에 아버지 요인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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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더 팩터라는 말, 아버지와의 관계, 아버지의 삶의 태도, 이런 것들이 결국 한 자녀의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그러는데, 지금 제가 이 아버지한테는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정말 자녀 양육하는 거 참 좋으신데 그 양육 태도는 조금 이제 바꾸시고, 지금 고등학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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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도와 목표도 바꿔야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너무 공부를 강요하고 막 지시를 하게 되면, 지시한다는 건 그렇거든요. 막 하게 되면 지시의 문제는 뭐냐면, 지시하거나 지적하게 되면 계속하면 나중에 아이들이 감정을 상하거든요. 근데 한 가지는 고칠 수 있지만 감정이 상하면 관계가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창의성을 잃어버려요.
그렇죠. 현대사회에서는 중요한 것이 창의성인데 창의성이 없어지죠.
그래서 우리 자매님이 남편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시고, 이거 사실 이런 남편들은, 아빠들은 꼭 한번 좀 아버지 학교에 와서 좀 이렇게 아빠가 되는 길에 대해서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많은 아버지들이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는 꿈을 갖고 있거든요.
음,
자식이 잘 되는 걸 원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자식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나중에 아이들한테 무슨 말을 듣냐면 가장 비극적인 말들, 아버지 당신 나한테 해준 건 뭐 있어요?
음, 음, 음.
그때 삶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매님이 좀 지혜롭게 그래서 남편하고 또 다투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그런 걸 배워볼 수 있는 길을 한번 열어주면 새로운 관계, 가족 관계는 또 금방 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주에는 자녀들이 둘 있게 되면 누군가 편애를 하거든요. 또 아들, 딸인 경우에 말 잘 듣는 딸이 있고 또 고집 피우는 아들이 있으면 그 마음이 또 이렇게 가는 데가 있거든요. 성경에도 편애 문제가 딱 항상 얘기가 있었지만, 그래서 이런 편애 문제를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최근 총회장 명의로 전국교회 목사님들에게 긴급으로 드리는 글이란 공문을 총회 산하 목회자들에게 보냈습니다. 공문은 차별금지법 발의 반대 서명에 동참을 부탁하는 내용으로 만약 이 법이 통과되면 상상할 수 없는 한국교회 순환이 시작될 것이라며 이 일에 고신교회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월드헤브론과 한국기독교 축구선교연합회가 최근 천안에 위치한 목양교회에서 헤브론 창립 30주년 기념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중국, 캄보디아, 베트남 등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파하기 어려운 국가에서 축구로 복음의 씨앗을 뿌려온 월드 헤브론 대표 류영수 목사는 코로나19로 해외 사역이 중단되면서 지나온 30년을 가만히 되돌아볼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며 축구 선교 개척의 역사를 책자로 남길 수 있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대전 성시화 운동본부가 주최하는 제3회 성시화 포럼이 오는 16일 코로나19와 한국교회의 미래를 주제로 대전 새로남교회에서 열립니다. 국제미래학회 안종배 회장, 21세기 목회연구소 김두연 소장 등이 발제자로 나서 성경적 관점에서 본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 포스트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 방향 등에 대해 나눌 예정입니다. 참가는 무료며 코로나 방역 지침으로 선착순 300명만 받습니다. 아프리카 국가들이 최근 국제선 운항 재개에 동참하기 시작했다고 AP통신이 전했습니다. 각국 규제 완화에 따라 이집트가 이번 달 1일 3개월여 만에 처음으로 공항을 개방한 데 이어 세네갈은 오는 15일, 서아프리카 경제공동체 15개 회원국은 오는 21일, 케냐와 르완다 등은 다음 달 1일부터 국제선 운항을 다시 시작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00초 교회 용어 바로잡기 최창섭입니다. 우리말의 존대어 사용은 어려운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물론 저도 100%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반 상식선에서 벗어나는 존대어 사용은 아주 무례한 일입니다. 언젠가 부부 크리스천이 모이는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는 부부들보다 연세가 더 많은 목회자도 같이 참석했습니다. 화제가 아내들이 남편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한 권사가 자기 남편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아무개 장로님은요 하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님자를 넣지 않고 우리 아무개 장로는요 라고만 했어도 그런대로 봐줄만 했는데 님자까지 붙여서 말하는 바람에 이건 정말 아니다 싶었습니다. 속으로는 남편을 정말 존경하는 아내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지만 그렇다고 가르칠 수 있는 자리도 아니고 참 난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연세가 많으신 장로님 앞에서 목회자가 자기 아내를 가리켜서 우리 사모님은요 라고 말하는 것도 역시 무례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도 권사의 경우 남편을 지칭할 때 우리 아무개 장로님은요 라고 기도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 목회자의 경우도 우리 사모님은요 라면서 기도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 만큼 산 사람이 이런 존대어를 잘못 사용하면 그 사람의 인품에까지 문제가 있는 것으로 오해받을 소지가 있습니다.
CGN 투데이는 더 넓게, 더 지혜롭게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